네, 여러분 안녕하십니까. 자, 테슬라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 제가 어제 영상에다가 이 396달러 갭을 메꾸로 좀 떨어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죠. 그러고 나서 금일자로 해가지고 약간의 하방세가 이렇게 좀 나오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 390달러 정도에 있는 갭을 메꾸로 이렇게 좀 내려갈 수가 있어요. 그러면 지금 427달러니까 427달러에서 약 6%에서 최대한 15%까지도 좀 열어둬야 됩니다. 아무래도. 그래서 이 말인 즉슨 오히려 떨어졌을 때 매수를 할 수 있는 기회가 올 수 있다라는 거겠죠. 그래서 지금 일단은 갭을 메꾸고 이번 달에 월봉 마감이 5일하고 7일, 5일하고 7시간 남았습니다. 그러면은 얘가 이렇게 쭉 내려올 거 아니에요. 그럼 이때 매수를 하면은 자, 이렇게 장대 양봉으로 마감을 하면 어떻게 돼요? 양봉으로 월봉이. 그럼 다음 달에 이렇게 월봉이 나올 수 있다라는 소리예요. 600달러 노려볼 수 있다라는 소리입니다. 그러니까 마지막 매수 타점이 될 거고, 아까 말씀드렸던 390에서 뭐 300달러 요런 자리들 있죠. 요런 자리에서 저는 좀 비중을 세게 가져가 볼 예정입니다. 어차피 손절은 328달러에 두고 하면 되니까 여기 깨지면은 그냥 뭐예요? 탈출하면 되는 거죠. 그래서 일단 나스닥도 그렇고 지금 시그널도 롱 시그널이 뜬 뒤에 쭉 쳐주고 있는 상황이에요. 그래서 여기서 다시 한 번 더 내려왔을 때 여기서 시그널이 한 번 더 떠준다면은 좋겠죠. 그리고 지금 제가 나스닥이 떨어질 것 같아 갖고 비트코인이거든요. 이거는 비트코인 숏을 일단 잡아가지고 지금 16,000달러 정도 수익 중이에요. 일단. 그래서 제가 이게 나스닥도 제가 분석을 좀 해드렸었는데 이 CME 4시간 봉상에서 숏 포지션 이렇게 시그널이 일단 떠줬고, 이 일봉 추세상에서 이 상방 추세선 있죠. 이 저항 자리입니다. 이게. 그리고 이게 비율상으로 봤을 때 여기서 1, 2에 3에 4에 5로 이렇게 올라갔습니다. 이거 로그 차트로 보면은 이제 좀 다르거든요. 그래서 이게 지금 살짝 비율상으로 저항 자리였기 때문에 이거 일단 끄겠습니다. 이게 살짝 저항 자리였거든요. 그래서 여기서 제가 좀 떨어질 걸 예상을 하고 비트코인도 좀 떨어질 것 같아가지고 일단 제가 이제 FX랑 미국 주식이라든지 다 숏 포지션을 잡을 수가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을 활용을 해가지고 지금 매매를 하고 있습니다. 이거 외에 다른 계좌도 있거든요. 저기 메타 계정이 있는데 FX라고 있어요. 거기에서 나스닥 숏하고 전부 다 이제 잡아놨습니다. 그래서 테슬라도 숏을 잡을 수 있긴 한데 전 테슬라 숏은 일단 안 잡았고, 비트코인이 좀 더 내려갈 것 같아서 비트를 숏을 잡았고, 테슬라는 지금 월봉이 아주 예쁘게 마감이 될 수가 있을 것 같기 때문에 좀 내려왔을 때 여기서 레버리지를 타가지고 이렇게 올라가는 걸 좀 노려볼 것 같아요. 그래서 일단 이렇게 말씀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시그널 지표 같은 경우에 여러분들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밑에 댓글, 고정 댓글이나 아니면 더보기란에 제가 남겨둘 테니까 그거 타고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. 거기다 시황이나 이런 거 제가 다 무료로 올려드릴게요. 구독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.